오늘은 뭐 하는 날이죠?
훈련하는 날이죠. 항상 훈련하는 날이죠. 오늘 컨디션이 shut the fuck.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데 오늘 운세가 뭐 원하는 게 있으면 땀과 눈물을 더 흘리래요. <laughs> 그래서 지금 예, 땀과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땀과 눈물을 흘려야
내가 원하는 거 뭐? 복, 복귀. 그러면 땀 흘려야지.
어떠세요?
재활 중.
허리,
아, 햄스트링.
햄스트링. 허리는 괜찮아요.
허리는 많이 좋아졌어. 허리 많이 좋아졌는데 햄스트링이 아직까지 이게 많이 좋아지긴 한 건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햄스트링.
근육이 너무 수축돼 있어가지고 뭘 할 수가 없어.
지금 한 얼마나 돌아온 것 같아요?
지금이요? 수술하기 전이랑요? 그냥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어깨는?
어깨요? 어깨는 한 오 퍼센트?
멋스럽다 하시잖아요.
머슬업 한 번 하면은 막 삼십 개씩 했었죠. 근데 지금 세 개밖에 못 하잖아요. 그럼 맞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맞네.
네. 하체! 하체만, 하체만 한 팔십 퍼센트 돌아온 것 같아요.
뭐 드시는 거죠? 국내 정식으로 들어온 거 맞나요?
아, 네. 아, 네. 아, 시중에 파는 겁니다. 예. 아, 불법 아니에요.
뭐가 많이 있네요.
약쟁이 제이슨.
크레아틴에
크레아틴에 비씨에이에이에 그다음에 클리어리 카페인.
비씨에이에이,
이건 이제 얼버피 대표님이 네, 카페인만 정제해서 따로 있는 거예요.
카페인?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좀 먹으면 커피 이런 거보다 저는 그냥 요렇게 카페인으로 해서 먹어볼래?
아니, 그 맛인데?
맛있지?
그 뭐지 이거? <laughs> 이거 맛있네. 아이스크림 맛인데.
뽕따.
아, 맞다 맞다. 뽕따 뽕따.
뽕따.
뽕따?
어, 소다맛.
네? 군대요?
네, 몇 살 때 가셨어요?
몇 살 때 갔냐고요? 어, 저는 평범하게 갔습니다. 스물한 살에.
스물한 살.
네, 공오 년도에 갔습니다.
정식 루트 탔네요.
네, 정식 루트 탔어요. 저는 빨리 가고 싶었는데 네, 제 인생이 그렇게 안 도와줘서 네, 그냥 평범한 루트 탔습니다.
그때도 운동하고 있었어요.
그때도 운동하고 있었죠. 그때 격투기 하고 있었죠. 우슈 안에 산타라고 격투기가 있는데 그거 선수 하고 있었어요.
우슈?
그래서 그거 선수하고 이제 그 국제 시합이 한 달? 한 달인가 두 달 남았는데 영장 나와서 군대 갔어요. 저는 전선을 간다 좋아합니다. 전선을 간다가 뭐지? 높은 산 깊은 곳 적막한 산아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 맞지?
몰라, 난 그 군가가 틀려.
이거 전설을 간다. 아, 너 해병대지?
어.
젊은 너 상처 입은 노송은 말을 잊었네. 전우여 들리는가 그 성난 목소. 어, 오늘 오, 오늘 목 상태 좋은데? 오늘 오늘 노래방 가야겠는데? <laughs> 어, 지금 약간 컨디션 올라왔어.
She galvanized me, steady like steel, back on my feet, living for the thrill again, loving for another day. She satisfied me, gave me what I want, just what we need, never too far away, loving for another day. But she asked for it. She asked for something more. She asked for it. Yeah, she asked for something beautiful. She asked for it. Yeah, she asked for it. She asked for it. Something beautiful. She mystifies me. Tell me what I did wrong, I plead.
인정?
Never did I think we would be loving for another day.
어? 상태에서 열 개, 여덟 개.
But she asked for it. She asked for something more. She Asked for. Yeah, she asked for something beautiful. Something beautiful. Yeah, she asked for something beautiful. She asked for. Yeah, she asked for. She asked for.
Assault 팁이요? 저는 발 포지션을 바꿔가면서 타요. 조금 칼로리나 아니면은 미터를 좀 많이 타야 되면은 그냥 보통 이 발 바닥에 자전거 타듯이 약간 앞꿈치로 요렇게 페달을 밟잖아요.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타다가 이제 앞꿈치로 밟으면은 앞쪽을 좀 많이 쓰죠. 그래서 어느 정도 타다가 이제 얘가 앞에가 털리는 것 같아. 그러면 저는 여기서 요렇게 중간 정도로 다시 바꿔요. 요렇게. 그리고 뒤꿈치로 밟을 때도 있어요. 약간 더 뒤를 쓰게. 그래서 다음 assault 다음 동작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약간 이렇게 풋 포지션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탑니다. 그래서 앞에 쓰고 뒤에 쓰고 이런 식으로. 제가 자전거도 좀 오래 탔는데 자전거 탈 때 페달링을 밟는 페달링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끌어올리는, 자전거 전용 신발을 신으면 이렇게 끌어올리는 힘도 써서 마찬가지로 앞꿈치로만 밟는 게 아니라 살짝 뒤쪽도 써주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앞뒤로 약간 바꿔가면서 써요. 요게 그냥 저만의 팁?
손은요?
손이요? 내가 상체가 힘들면 페달링을 좀 더 하고요. 그 다음에 다리가 힘들면 손을 조금 더 밀어요. 근데 이것도 사람마다 타는데 밀면서 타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당기면서 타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도 어 그냥 해보고 나한테 맞는 걸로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질주해야 돼.
네. 질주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앞꿈치로 존나 밟는 거죠. <laughs> 네. 아무래도 그게 가장 사람들한테 뭐 보편화돼 있으니까 보통 자전거 타신 분들은 그게 더 나을 거예요. 네.
여기까지 할까요?
제발.
근데 텐.